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쌍용의 G 포 렉스턴 차량이고요. 이 점 이 이륜 프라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육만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어, 일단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일단 차량 색상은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쥐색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인 외관 같이 저랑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라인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되면은 역시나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앞에 그릴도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밑에 아래쪽 범퍼 라인 보시면은 여기 밑에 범퍼 라인 그릴까지 들어와 있는 게 굉장히 한층 더 남성미를 돋보여주게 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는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쥐색 색상 차량이나 은색 같은 이제 그런 계통 계열들이 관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어디 뭐 돌방이나 찍힘, 잔 스크래치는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여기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굉장히 헤드라이트 크기 역시 굉장히 큼지막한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역시나 짧은 연식답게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뒤쪽 휀다까지 라인 쭉 보게 되시면은 어, 이렇게 옆에 이 사이드 라인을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좀 투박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아무래도 이제 어, 대형 에스유브이고 렉스턴, 이제 지포 렉스턴이라고 하면은 이제 남자들의 차다라고 많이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사이드 라인은 굉장히 뭔가 좀 투박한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이고, 어, 일단 이쪽 사이드 라인 봤을 때 문콕이나 어디 찍힘 그리고 스크래치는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보시면은 이렇게 크롬으로 도금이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이쪽 사이드 쪽에 아주 아주 미세한 흠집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이제 휠 인치는 이십 인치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앞쪽보다는 아주 미세하게 예, 좀 더 사용감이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뒤쪽 휠은 어디 스크래치, 잔 스크래치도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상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기존의 이제 렉스턴 W라든지 이 전 모델에 비해서는 굉장히 세련되게 나온 그런 모델인 것 같아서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뭐 디자인, 디자인적으로는 예, 큰 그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차량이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one 버튼으로 손쉽게 트렁크 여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안쪽을 보게 되시면은 네, 그 전 차주분께서 이제 뭐 사용하셨던 이제 뭐 핸들 커버라든지 아니면은 뭐 먼지털이개, 뭐 차량 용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큼지막한 네, 차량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시트 역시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차박 아니면 어디 놀러 가실 때 아니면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될 때 그때도 전혀 불편할 것 같지 않은 트렁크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때에는 이쪽에 있는 닫음 버튼을 이용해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laughs> 트렁크를 내릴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 아래쪽 범퍼 라인 보게 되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역시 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흠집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차체 자체가 좀 높잖아요. 그래갖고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좀 타기 편하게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공간 지금 보고 계신데, 어, 일단 이 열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이 탔던 흔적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뭐 시트 구김이라든지 뭐 오염, 이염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밑에 바닥 역시 코일 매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뒤쪽 등받이를 보게 되면은 저 아래쪽으로 이제 물품이 빠지지 말라고 저렇게 꼼꼼히 다 관리를 해두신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도어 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이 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 차주분께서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다신 건데 사이드 스텝 여기 안쪽을 보게 되시면은 탈 때 저녁에도 이제 탈 때 편하시라고 이렇게 엘이디로 작업을 양쪽 다 해두신 그런 차량입니다. 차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이 깊으셨던 네, 그런 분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으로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일단 시동 소리 굉장히 웅장하게 잘 걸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자, 그리고 이쪽에 계기판 보게 되시면은 키로수 육만 칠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고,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아주 살짝 있지만 네, 어디 뭐 까지거나 흠집은 없는 스티어링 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오른쪽을 보게 되시면은 네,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 좌측을 보게 되시면은 핸들 열선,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그 순정 그 목 받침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전 차주분께서 조금 더 편하게 운전을 하시려고 이렇게 해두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뭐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는 네, 이렇게 딱 했을 때 편한 느낌을 주는 목받이가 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조금 특이한 게 이쪽에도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지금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가 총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 뭐 하나는 필요 없으시면은 떼서 뭐 판매를 하셔도 되실 것 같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자, 이쪽에서 이제 뭐 애플 카플레이 아니면은 이제 핸드폰 연동해서 뭐 내비게이션이나 블루투스 이런 기능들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라디오 보게 되시면은
그 자체에 또 다른 진영 논리라든지.
네, 라디오 볼륨 소리도 아주 굉장히 잘 들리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뭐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다이얼을 이용해서 바람 세기 조절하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양쪽으로 듀얼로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 통풍 그리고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자그마한 수납 공간과 시가잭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열어보게 되시면은 센터 콘솔 박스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어, 차 크기에 비해서 콘솔 박스 크기는 그렇게 뭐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만 뭐 짐 수납하실 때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은 사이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뭐 잡다한 소리 전혀 들려주지 않고 있고 뭐 일정하게 아주 좋은 엔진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쌍용차 그리고 렉스턴 하면 이제 뭐 남자의 차다 뭐 이렇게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해갖고 막 엔진 소리도 웅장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디젤 엔진 치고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엔진룸 한번 보시면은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기 때문에 뭐 누유 걱정 하시면서 타실 필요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가지고 가셔서 전 차주분께서 관리도 다 해두신 상태예요. 그래갖고 가지고 가셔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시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 이제 내려서 마지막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쌍용의 G4 렉스턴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아니면 다른 차량 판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